근래에 출판된 정치에 빠진 교회라는 책을 보면 고신 좌파들의 의도가 탄로났습니다. 그리고 그 의도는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정치에 빠진 교회에 나오는 6명의 저자 가운데 한 사람이 성희찬 목사입니다. 성희찬 목사는 목사와 대통령 선거라는 글에서 양락흥 교수의 글을 인용하면서 목사가 선거 설교를 빌미로 자기의 정치적 성향을 설교하거나 또는 후보자에게 다른 종교에 대해 유독 기독교에 편향적인 요구를 하는 것도 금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성희찬 목사의 이런 글은 양락흥 교수의 논지를 파악하지 못했거나 맥락을 벗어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양락흥 교수는 칼빈의 글을 인용하면서 설교자는 정부가 하나님의 길에서 떠나 불의한 권력으로 변질될 때 하나님을 대신하여 권력을 책망하고 비판하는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해야 하며 정부의 불의와 권력의 횡포를 책망하고 그것에 대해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할 의무가 있는 하나님의 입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희찬 목사는 한 나라의 미래를 책임지는 대통령을 선출하는 이 일에 목사는 선지자처럼 하나님의 입이 되어 교인과 교회를 지도하고 나아가 이 나라의 국민들에게 바른 성경적 원리를 제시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성희찬 목사가 말하는 선지자, 하나님의 입, 이런 단어는 양락흥 교수의 책에 나오는 말입니다. 양락흥 교수는 혁명의 수준으로 말했습니다. 성희찬 목사가 양락흥 교수의 글을 인용하고 정치에 빠진 한국 교회에 자기들의 논지를 정당화하기 위해 첨부한 베일르마 교수의 글을 제대로 읽었다면 설교자는 마르크스주의에 오염된 그와 같은 정치적인 설교는 거부되어야 하지만 본문에 근거한 정치 설교는 해야 한다는 것이 명백합니다. 결론적으로 성희찬 목사는 불의한 정부를 책망하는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하는 설교자가 되고 선지자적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고 말해야만 합니다.